민주당이 그동안 남발해온 탄핵 소추가 얼마나 허술하고 엉터리였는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민주당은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취임 전부터 임명 시 탄핵 강행을 예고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 취임 당일 탄핵을 선언했고 그 다음 날에 탄핵을 발의했고 그리고 그 다음 날에 탄핵 소추안이 의결되었습니다. 겨우 삼 일 만에 모든 절차가 끝난 졸속 탄핵입니다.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은 지난 십칠 일 헌법재판소가 국회 측에 소추 사유가 불분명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형법상 직권남용이라고 주장하는데 구체적으로 무엇이 직권남용인지 불분명하다고 한 것입니다. 이창수 중앙지검장 탄핵 심판은 지난 십팔 일 일 차 변론 준비기일을 열었는데 고작 삼 분 만에 종료되었습니다. 탄핵을 소추한 국회가 참석하지도 않았고 대리인도 선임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탄핵 사유가 없기 때문에 헌재에 나와서 할 말이 없어서 불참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검사 탄핵도 대부분 거짓으로 드러난 루머성 가짜뉴스나 사유가 불분명한 공무원 중립의무 위반, 또 직무유기 혐의를 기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손준성 검사는 고발사주 의혹에 대해 이심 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고, 김영철 검사는 장시호 위증교사 의혹에 대해 공수처에서 이미 무혐의를 받았습니다. 결국 검사 탄핵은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을 수사한 검찰에 대한 분풀이성 보복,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렇게 엉터리 탄핵 소추를 마구 남발해놓고 헌법재판관 임명을 지연해왔습니다. 헌법재판소 구인체제가 복원되면 탄핵이 기각될 것이 뻔하니까 직무정지를 장기화시키겠다는 속셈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두 달 이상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자신들의 당리 당략을 위해서 육인 체제를 고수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헌법재판관을 임명해서 대통령 탄핵부터 처리하자는 것은 그 새까만 속내가 빤히 보이는 일입니다. 국민의 이름, 힘은 헌법과 헌법재판소를 농락하는 민주당의 탄핵 정치에 결코 휘둘리지 않을 것입니다.